조국 후보자에 대한 보도가 백만 건 가까이 나왔다라고 언급해 주셨는데 거짓으로 드러났어요.
의원직 총사퇴를 결의하는 정도로까지는 갈 줄 알았는데
이언주 의원 보면서 시각적인 충격은 받았는데
피고인이 되는 상황이 벌어지면 탄핵을 할 수가 있습니다.
네.
그리고 현충원 같은 경우는 조금 의아했습니다. 왜 그걸 현충원을 가가지고 현충원을 참배하는지.
네.
국정감사가 되면은 지역구에 관심 받아보려고 뱀 들고 나오고 또 뉴트리아 들고 나오고 이러면은 그때부터 사실 분산되는 거거든요, 관심이.
네네.
황교안 대표께서 저는 뭐 저렇게 그 언어를 세게 쓰셔서 저는 황교안 대표가 민주주의가 죽었다, 민주주의를 올릴 때마다 약간 좀, 좀 어색하긴 합니다. 공안검사 출신이 민주주의를 얘기할 때마다 좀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런 관념적인 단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구체적으로 민생을 어떻게 해결하겠다든지 그래서 정부 여당보다 더 좋은 대책을 제시해 나가는 것이 훨씬 효과적일 것이다.
네.
그리고 음, 나머지 뭐 여러 가지 투쟁 전략은 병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네.
근데 효과는 미지수고 또 이제 대중적 분노를 조직화할 때 누가 조직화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어, 과연 지금의 자유한국당이 그런 대중의 분노를 조직할 만한 대중적 신뢰나 도덕성이 그럼 또한 있느냐, 이 부분도 자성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네. 네. 네.
야당 입장에서 보면은 아마 지금 이제 저는 사실은 자유한국당이 지금 장외투쟁을 하는 것보다는 어, 장외에서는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나설 수 있도록 하고 일단 원내에서 할 수 있는 일이 이제 해임 건의안의 문제입니다.
네.
이거는 뭐 헌법이 부여한 권한이고 삼분의 일이 발의해서 어, 가결이 됐을 경우에 여태까지 그 해임 건의안을 안 받, 여섯 번 됐는데 안 받아준 건 딱 한 번이었습니다. 박근혜 대통령 때거든요.
박근혜 대통령 때죠?
만약에 해임 건의안이 가결됐는데 안 받겠다라고 하면 그거는 이제 박근혜 대통령의 길을 간다고 봐야죠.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것이 이제 검찰 수사 과정 속에서 만약에 조국 장관이 혐의가 드러나서 그래서 직접 피의자로 전환되고 피고인이 되는 상황이 벌어지면 탄핵을 할 수가 있습니다.
네.
이것 역시 헌법적 그 근거가 있, 있죠. 그러니까 헌법이 정하는 공직자가 예를 들면 헌법과 법률을 위반했을 때는 과반수의 발의를 해서 아, 삼분의 일을 발의를 해서 과반수가 의결하게 되면 탄핵 절차에 들어가게 되고 거기서 이제 그 법무부 장관의 직이 정지가 되겠죠.
네네. 네.
그와 동시에 이제 이후에 정기국회 과정을 보면 정기국회라는 것이 이제 대정부 질의를 한 다음에 국정감사를 하고 예결산을 하게 됩니다.
네네.
그래서 저는 자유한국당, 바른미래당 그리고 또 뭐 일부 지금 뭐 대안연대라든지 평화당에서 우선은 원내 투쟁에 집중을 하면서 사실은 그런 과정 속에서 이 대중적인 분노와 저항들을 그 자연스럽게 모아가려고 생각을 해야지 단기간에 그거를 그 폭발시키려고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는 않다고 봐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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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 네, 알겠습니다. 네.
지금 황교안 대표가 틈만 나면 밖으로 나가시는데 그게 자꾸 새가 불어나지 않는 게 뭐냐면은 주제가 이런 관심 있는 사람들을 끌어모을 만한 좀 버라이어티한 게 생겨야 되는데 가면 탄핵을 했느니 마느니 갖고 또 이제 뭉친 그 싸운단 말이에요.
네. 네, 네.
저는 그래서 그 부분은 약간 좀 의구심이 들고, 다만 이제 아까 정태근 의원님이 국정감사를 언급하셨는데 저는 국정감사보다는 특위 형태의 국정조사에 이제 아무리 정기국회 중이라 하더라도 좀 비중을 두면서 좀 진행해야 될 것이, 사실 국정감사가 되면은 의원들이 개인 플레이로 흐를 가능성, 개연성이 좀 높습니다.
네. 네.
또 누군가 또 이제 지역구에 관심 받아보려고 뱀 들고 나오고 또 뉴트리아 들고 나오고 이러면은 그때부터 사실 분산되는 거거든요, 관심이.
네, 네.
그래서 저는 국정조사를 관철시키는 것이 야당의 첫 번째 과제가 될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.
음. 네. 알겠습니다.
그 이 시점에서 자유한국당이 스스로의 전략을 한번 되돌아보고 평가를 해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네.
왜냐하면 청문회 정국이 시작된 이후로 사실은 자한당의 전략이 좀 오락가락한 면이 있습니다. 증인 문제 가지고 실갱이 하느라고 청문회를 한번 무산시켰고 뒤늦게 청문회를 잡긴 했지만 증인 없는 청문회를 할 수밖에 없었고 또 이른바 이제 한방이라는 게 결국엔 나오지 않으면서 자유한국당 내부에서조차 이런 청문회를 왜 했냐 이런 불평이 나올 만큼 지금 원내 지도부나 당 지도부의 뭔가 전략이라는 게 좀 불분명하고 왔다 갔다 하는 측면이 있는데 지금도 비슷한 것 같아요. 어제 오늘 보면은 뭐 광화문 나가고 현충원 가고 이래가지고 어, 장외에서 피케팅하고 이랬는데 사실은 뭐 일사불란함도 별로 없어 보이고 현충원 같은 경우는 조금 의아했습니다. 왜 그걸 현충원을 가가지고 현충원을 참배하는지. 그러니까 그런 게 주는 메시지가 사실은 이 사안에 대해서 반대하는 국민들에게 전달이 되고 뭔가 자유한, 자유한국당이 구심이 돼서 이 상황을 이끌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을 줘야 되는데 전혀 그런 믿음을 못 주고 있다. 이렇게 우선 보고요.
대통령께서 추석 직전에 임명을 강행하신 것도 사실 추석 사이에 어쨌든 반발 여론이 많이 희석될 거라 판단하신 부분도 좀 있을 거라 보고요. 야당은 그렇다면은 임명부터 추석까지 한 이, 삼 일간의 짧은 기간 동안에는 아까 우리가 논의했던 전략이 아니라 전술적인 측면을 고려해서 추석 밥상에 뭘 올릴까 했어야 되는 거거든요.
네.
저는 둘 중 하나라 봤던 것이 정치적으로 강한 메시지, 그러니까 의원직 사퇴나 이런 것들 같은 것들, 아니면 국민들이 뭔가 머리에 충격을 받을 만큼의 어떤 시각적인 충격 이런 걸 받아야 되는데, 저는 오늘 이현,
네.
삭발?
이언주 의원 보면서 시각적인 충격은 받았는데 이거를 그러니까 사실 야당 측면에서 더 잘 기획해서 갔어야 되는데 오늘 황교안 대표가 보였던 현충원 가가지고 무슨 출정식 하는 모습 비슷한 것은 사실 시각적 충격도 아니고 정치적 결단도 아니었기 때문에 사실 지금 국면에서 결기가 안 보인다는 얘기를 드리는, 드리는 거거든요.
네네.
저는 그래서 뭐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전술적으로 지금 추석 밥상에 올릴 것을 의제를 상정하는 데는 지금 성공하지 못했다 좀 봅니다.
실패했죠. 근데
본의 아니게 제일 야당 자유한국당의 지금 행보를 <laughs> 비판하는 자리가 됐는데요.
네, 아니 이건 뭐 어쩔 수 없는데
네.
네.
일단 특검을 자유한국당이 주장하면 이건 정말 이상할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지금 윤석열 총장의 검찰이 어, 대부분 자유한국당이 원하는 대로 움직여 왔거든요. 결과론적으로 보면. 그리고 계속해서 자유한국당에서 검찰을 옹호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? 그런데 갑자기 어, 검찰 수사가 못마땅할 때 특검하는 건데 특검하자 주장하면 정말 엉뚱한 그런 것 같고, 그다음에 저는 어저께 자유한국당이 되게 오래 의총을 했잖아요.
네.
그리고 나서 황교안 대표가 결과를 발표를 했어요. 근데 제가 기대했던 것, 아, 기대? 표현이 좀 웃기긴 한데 어쨌든 적어도 결기 있는 뭔가가 나와서 의원직 총사퇴를 결의하는 정도로까지는 갈 줄 알았는데 그런 결기는 빠지고 세 가지를 얘기했는데, 첫째가 하나 되어 나가겠다. 그러니까 이건 뒤집어서 얘기하면 뭔가 나경원 원내대표의 그 원내 전략에 대한 비난이 많이 나왔다는 거잖아요.
네.
두 번째는 조국 장관의 민낯을 홍보하겠다 이렇게 얘기했는데, 이건 또한 거의 뭐 백만 건인가 뭐 어쨌든 엄청나게 많은 조국 내정자 비난 보도가 쏟아졌는데 더 이상 뭘 홍보하겠다는 건지 이해하기가 조금 어렵죠.
네.
그리고 세 번째가 봐가면서 대응하겠다였어요. 그래서 뭘 봐가면서 하겠다는 건지. 그래서 제가 그걸 해석하기는, 아, 검찰 수사를 좀 잘해달라. 그리고 언론은 그 검찰이 뭐 하는 걸 좀 잘 보도해달라. 그럼 그걸 보고 대응하겠다는 건지. 하여간 지금까지도 자유한국당의 어, 도대체 지금 이 순간 전략이 뭔지 목표가 뭔지 이해할 수 없는 건 맞습니다.
네네. 지금 한 가지.
저는 지금 여론조사 결과 말씀하시는데, 저는 이렇게 조국 장관에 대한 부정적인 보도가 쏟아져 나오는 상황에서 여론지형이 이 정도 형성되는 건 거의 기적적인 상황이라고 봅니다.
저는 거기 한 가지 첨언하자면요. 지금 여당이 일관되게 가짜뉴스에 의존해가지고 조국 후보자에 대한 방어를 하고 있는 상황도 참 이례적인 것이, 방금 전에 최민희 의원님께서 조국 후보자에 대한 보도가 백만 건 가까이 나왔다라고 언급해 주셨는데, 그게 제 생각에는 이철희 의원이 청문회에서 언급했던 백십팔만 건 이런 것을 염두에 두고 하신 것 같은데, 그게 오늘 체크해보니까 거짓으로 드러났어요. 그 백십칠만 구천이백오십 건은 천구백구십 년 일월부터 조국으로 검색하면요, 조국이 그대를 부른다 이런 까지 다 합쳐가지고 조국이 나온 게 백십칠만 구천이백오십 건이고요. 실제로는 이만 삼천 건이고요.
이만 삼천 건?
예, 그리고 논두렁 얘기 나왔던 논두렁 노무현으로 검색하면 만 팔천 건이고요. 최순실이 오만 건이고 세월호가 육만 천 건이에요. 그러니까 이 보도가 과연 용인할 수 없는 범위의 조국 후보자에 대한 어떤 과도한 검증인지에 대해서는 이게 다 한 달을 놓고 검사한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검증이 필요하고.